안녕하세요. 뜬주TV의 딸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502까지 올라온 이유는요. 제가 옛날에 이거를 해봤는데 좀 옛날에 그래서 이걸 한번 유튜브에서 올려서 한번 깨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보죠. 근데 벌써부터 이거 어려워 보이는데? 근데 젤리타워보다는 많이 안 어려워요. 따따따 따따따. 으아, 살려줘. 너무 쉽고 이건 체력이 많이 닳지 않네. 여기까지가 없네. 자, 그러면 아주 빨리 끝났으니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 일단 먼저 나가서 일단 먼저 뜬주가 하고 있는 입양하세요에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입양하세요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잘 안 들어가져서. 꺼졌네.